랜다 이야기 삼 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했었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시간 주사위 나오고 시간 버그 수정된 것까지 얘기를 했었죠. 유튜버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란마입니다. 지난 시간에 아, 란마입니다. 어색하다 이제. 유튜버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워입니다. 자, 뭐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이제 시간 주사위가 출시하고 스위치 버그가 있었던 것까지 얘기를 했었는데, 아, 이때부터 협동전이 조금 재밌어져요. 이제 저는 대전 황금 밸런스일 때 대전에 미쳐있다가 연승 보너스까지 랜덤 다이스에 추가가 되면서 이 시기에 연승 보너스랑 버닝 보너스 달달하게 먹으면서 이십 클 올렸어요. 이때는 지금이랑 다르게 십이 클에서 이십 클까지 만나졌어요. 지금 간혹 가다가 댓글 보면은 아니 십육 클이 애초에 이십 클이랑 만나는 게 맞냐? 이러는데, 우리 지금 방송 보고 계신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는 우리 십이 클일 때는 이십 클 만나면서 올라왔어. 맞아 아니야? 맞지? 그때가 진짜 좋았, 좋았던 것도 있죠. 물론 우리가 십육 클 십칠 클 찍고 나서 십이 클을 만나는 건 달달했지. 하지만 우리도 십이 클 때, 우리도 십이 클 때 이십 클 만나면서 왔어요. 우리는. 맞아요. 이때 좀 이십 클 찍고 나서 여유가 생겨요. 이때 가상주사위 컨테스트 일 회를 요때 하는데, 누가 주사위 자기가 만들었다면서 사진 처음에 보내줘가지고 시작을 했었는데 제법 좀 성공적으로 성공적으로 좀 스타트를 끊고 끝나자마자 패치를 이때 하는데, 이때 패치가 사월에 대참사 패치로 이루어집니다. 이때 패치는 진짜 참혹했어요. 빛주사위 공속 너프로 풀공속이 이날부터 안 나오게 되는데, 그 전까지는 풀공속이 나와가지고 태양 뭐 태, 태비총 해가지고 협동전 고층 찍고, 뭐 대전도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뭐 칠성짜리 빛에다가 태양 붙여가지고 십오 라운드, 뭐 그때는 십오 라운드도 되게 많이 가는 거라서 그렇게 가서 뭐 일 티어로 사용하고 그랬었는데, 공속 안 나오고 나서부터 태양 빛덱 그리고 개전 빛덱 이 패치로 다 죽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태양 유저 이탈이 발생을 하는데, 태양덱이 뭐 재밌어가지고 제법 매니아층들이 많았거든. 아, 지금도 보시는 분들 중에 주 덱을 태양덱으로 쓰고 계신 분들 많을 거야. 요때 좀 접는 사람들 좀 있었고, 개전 빛덱도 어, 좀 안정적으로 무난하게 칠성짜리 개전 박았으면은 그냥 거진 승률 좀 잘 나왔거든. 근데 개전 빅덱도 그냥 곤도, 곤두박질 치면서 뉴비들의 거진 희망이었는데 너프 먹으면서 요때 죄다 그냥 원소덱으로 다 넘어가. 다 원소덱으로 이제 넘어갑니다. 그리고 빛검이 이때부터 드디어 보스한테 체력 비례 데미지를 입히는데, 발동 확률이 삼 퍼센트에 비례 데미지 영 점 삼 퍼센트인가? 씨발 개똥 개똥이라 가지고 상향은 했으나 안 쓰여. 이 전까지도 빛검은 왜 전설인지 모르겠다. 도대체 이 개똥 주사위는 왜 도대체 전설일까? 우리끼리 불만을 엄청나게 많이 얘기해서 그나마 패치가 된 건데도 개똥이었어 이거는.
아, 아무튼 이때 이벤트 모드에서는 이제 미러전 처음 나오고 잠깐 미러전 인기 있어가지고 이때 처음 나왔을 때는 막 나 오늘 몇 다이아 벌었다, 나 오늘 천 다이아 벌었다, 나 오늘 뭐, 뭐 이천팔백 다이아를 벌었다 이러면서 막 하다가 그렇게 먹으려고 몇 시간을 때리고 나서 이제 현타 와가지고 그 이후부터는 안 하는 게 미러전 컨텐츠고, 신주사위는 이때 활, 파동, 콤보 나오게 되는데 이때 신주사위 좀 소름이었던 거는 파동 능력이 거리당 공격력 증가였잖아. 이거 가상주사위 때 나왔던 거였거든. 거리당 공격력 증가. 그래가지고 다들 오, 야 우리가 가상주사위 때 낸 거 나왔어 해가지고 그때 잠깐 좋아했다가, 근데 문제는 거리당 이것도 체력 퍼딜도 아니고 뭐가 계속 데미지가 상승되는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딜이 개똥이라 그냥 관상용으로 파동 전락해버리고 활도 전락해버리고 개쓰레기라. 그 콤보 주사위는 근데 나오자마자 협동전 바로 일 티어 찍었어요. 이때 막 우리 눈으로 보는 거는 태양 같은 경우도 아무리 풀공성 내도 막 삼만 칠만 뭐 이렇게 데미지 뜨는 게 보이거든 눈에. 근데 갑자기 콤보 백만 딜이 나오네? 백 웨이브까지 올라가는데 콤보 쌓아가지고 가니까 백만 딜이 나오네? 이러니까 사람들 눈 돌아가가지고 그때 여러가지 조합해가지고 콤보수 올려서 등반하는데 진짜 좋았어요. 이때 콤보가 지금이랑 좀, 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강했는데 기억나실란가 모르겠어. 클래스 up당 올라가는 수치가 말도 안 됐어. 이때 칠 클래스 콤보가 십공에 콤보당 십이 올라갔어요. 십이. 이거에서 클래스 up하면 콤보당 딜이 오씩 증가했어. 그래서 팔 클 콤보 되면은 콤보당 데미지가 십오씩 증가를 했다고. 이때 데미지 진짜 존나 셌어요. 체감이 안 될 건데 대전에서 구 클 콤보잖아요? 지금은 구 클 콤보 많이 가시, 가, 가지고 계시잖아. 이때 구 클래스 콤보면은 구십일 연승도 했어요. 구십일 연승. 그냥 안 졌어. 콤보 주사위 나오고 나서 한 오 일? 일주일? 그 정도 동안 구 클래스 콤보 찍으면은 아, 대전에서 안 졌다고. 구십일 연승까지 했어. 미쳤었어 이때 콤보 데미지가. 말도 안 됐어 진짜로. 이때 처음으로 돈만 있으면 그냥 다 패고 다니는 주사위가 처음으로 나옵니다. 콤보 주사위가. 돈만 있으면은 다, 다 돼요. 이때 많이 늘어난 게 다이아 핵! 이때 다이아 핵이 제일 많이 있었어요. 핵이 판을 칩니다. 그 전까지는 핵, 핵 유저들이 많이 없었어요. 왜냐면은 클래스 기본, 그냥 기존 주사위들 클래스 어느 정도 이렇게 올리면 물론 강하긴 강한데 콤보만큼은 아니었거든. 쓰는 놈들만 쓰고 안 쓰는 사람들이 더 많았는데 콤보 때문에 다이아 핵이 판을 치고 이게 이것 때문에 지금까지도 뭐 다 정지 먹인다고 운영자들 개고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레온 보스가 등장을 하는데 이제 지금은 필드에 반만 내리잖아 레온 보스가. 이때는 레온이 필드 열다섯 칸 주사위 다 내렸어요. 지금은 반만 내리는데.
다른 덱들 하다 보면 칠성 성장을 내릴 방법이 없어가지고 좀 많이 답답했는데 덕분에 건포도 내려간다고 잠깐 좋아했다가 총주사위 칠성 유지가 안 돼가지고 바로 관짝. 그때 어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야 레온 감당이 안 된다. 일성짜리들 모여 그냥 있, 있는 거 그냥 싹 다 그냥 없어져 버리고. 아 그래, 심지어 빛도 너프 당했지. 총 쓰지도 쏘지도 못해 한 발. 그냥 바보 돼버리고. 그냥 지금까지 이제 비인기 주사위로 그래서 총주사위가 전락을 합니다. 이때 좀 타격이 많이 큰데 항상 보면은 대전만 너프 먹고 협동전 너프는 없었거든. 근데 이때까지 협동전 태총deck 잘 굴리는 사람들 협동전 이 빛주사위 너프 당하면서 협동전도 이제 고층 못 가. 갈 수 있는 게 콤보밖에 없어. 콤보 뽑은 사람들만 하고 콤보 못 뽑은 사람들, 대전에서 헤비deck 쓰는 사람들, 그리고 협동에서 태총deck 쓰는 사람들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이때 좀 태양 유저들 많이 접고 이때부터 오십 이후 카드를 세 개씩 얻어. 그러면서 빠른 삼십 덱도 없어지는데 제이의 위기라고 말하는 이유가 이제 제일 큰 문제, 계정 초기화 사태가 일어나요. 아, 게스트 계정으로 로그인했던 사람들 계정이 전부 삭제됩니다. 복구한다고 이때 운영자들이 했, 말을 했는데 뭐 어땠겠어요? 이때 빛 너프 먹었지, 풀공속 안 나왔지, 대전 태양덱 관짝 갔지, 원소밖에 안 쓰지, 협동전 태총 못 써가지고 콤보 뽑은 사람들만 신났지. 이 상황에 계정까지 초기화 먹었어. 게임 하고 싶겠냐고. 그, 그 지난 시간에 깜빡했는데 어, 신고 기능 저, 저번에 나왔다고 했잖아. 일 편 때인가 아무튼 신고 기능 나왔다 했잖아. 이때 웃긴 게 신고를 많이 하잖아. 그냥 너 싫어 신고, 너 싫어 신고, 또 만났네 너 싫어 신고. 신고를 그냥 무차별 암살 쓰면 신고, 암살 쓴다고. 이걸로 근데 웃긴 게 정지가 돼. 이걸로 정지가 돼. 이거 짤 기억나는 사람 있냐? 이 기억나는 사람 있습니까? 그래가지고 쓰지 말라고 하고 막 난리도 아니었어. 이 다음 바로 이 사건 바로 다음에 이래 봐봐. 계정 초기화되고 이게 하고 싶겠냐고. 근데 이 게임을 계속 하는 사람들이 계속 했던 이유, 계정 초기화 안 당한 사람들은 계속 했던 이유가 전이 몬스터가 주는 에스피량의 오류가 있었거든. 어, 전이몹이 이게 몬스터가 주는 에스피량이 오십 고정이잖아요. 그래서 이 오십에서 곱하기 해가지고 전이로 에스피가 들어왔잖아. 오잖아 지금은. 근데 이때는 웨이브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계속 증가해서 무한으로 계속. 그래서 몬스터 한 마리에 막 이천 에스피씩 얻기도 하고 막 난리도 아니었어, 전이로 그때 얻는 게. 그래가지고 에스피가 막 육십만, 칠십만 에스피를 막 보유하고 등반을 했었어요. 이 육십만, 칠십만 가지고 뭐 했겠어? 콤보수를 이때 콤보 천 콤보 넘어가는 사람 많았어. 협동전 이제 콤보 덱 하면은 천 콤보 뭐 콤보 막 일 등 막 이렇게 막 난 몇 콤보 찍었다, 난 몇 콤보 찍었다. 그래가지고 지금 뭐 란마님 콤보수 몇 콤보까지 찍어봤어요? 뭐 이런 게 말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역대 이제 콤보수 찍은 걸로 치면은 지금 막 천이백 콤보 막 이렇게 천 콤보 이렇게 찍은 사람 많았어가지고 이거 어떤 느낌이면 이때 그냥 그 무한 핵주사위 서포터 가능했어. 무한 옛날에 영상 올렸었는데 무한 핵주사위 서포터로 삼백 웨이브인가? 이렇게 올라갔던 거 영상 있거든요. 좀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면은 무한 에스피 핵 쓰고 게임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 정도로 전이가 오류가 있었고 태양이 좀 많이 너프당했다 했는데 금세 태양 크리덱으로 해가지고 태방크 쓰니까 나쁘지 않아가지고 계정 초기에 안 먹은 사람들이 그래도 해요. 태방크. 또 원소덱 이렇게 대전 돌리면서 쓰다가 드디어 콤보덱이 딱 나오는데 그게 지금의 콤보 소환 적응 성장 조커, 그리고 아니면은 재물을 넣어가지고 콤보덱 쓰기도 하고, 어 이때는 근데 필드의 능력이 없을 때라 가지고 지금 생각하면은 항해 필드도 없어, 신락 필드도 없어. 생각하면은 콤보덱 굴리기 개 힘들잖아. 근데 이때는 근데 칠 클 콤보 능력이 한 구 클래스 콤보 능력이라고 생각하면은 돼요. 이 대전에서 보스가 나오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지금 일 분 삼십 초 만에 나오는데 이때는 이 분 만에 나와서 시간적 여유도 있어가지고 콤보도 올리고 하는데 별로 문제가 안 됐었어. 뭐 아무튼 이렇게 오월달로 갑니다. 부랴부랴 이제 얘네, 얘네들이 갑자기 급패치를 해요. 좀 전에 무차별 신고만 하면 정지 먹는다 했잖아. 이게 이제 오월달 급패치로 정지를 좀 덜 먹게 되는데 그래도 아예 안 먹는 건 아니고 좀 덜 먹게 돼. 이때가 정확히 오월 일일 드디어 대전이 십이에서 십오 클까지 매칭이 되고 십육에서 이십 클까지 만나는 게 요때 패치를 합니다.